이게 이제 GI란 재료 자체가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사시미 inlay라고 하는데 금이 최고다. 일단 재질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레진이랑 뭐 흔히 보험 재료로 아말감은 요즘 안 하기 때문에 제껴두고 glass ionomer라고 하는 GI라는 재료가 있습니다. 근데 두 개 자체가 강도가 비교할 수가 없어요. GI보다 레진이라는 재료가 훨씬 더 강도가 세기 때문에 보통 충치 치료나 이런 것들은 혹은 치경부 마모증을 할 때도 레진이라는 치료를 권유를 드립니다. 근데 환자분들 경우에 가끔 이제 보험되는 재료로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거는 이제 환자분의 동의를 얻고 치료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보험이 되는 재료로 해드리지만 항상 설명을 드리죠. 이거는 쉽게 잘 떨어지고 쉽게 잘 깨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레진이라는 재료를 했을 경우에는 조금 더 강도가 있기 때문에 덜 깨져 나가는데 GI라는 재료를 해서 얘가 완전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일부 깨져 나가게 되면 오히려 치아 삭제한 그 홈 자체가 충치를 더 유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작은 부위가 아니라고 하면 레진이라는 재료를 통해서 좀 더 단단하고 안전하게 치료를 하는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그 재료의 물성 자체가 좋은 게 너무나 비교가 돼요. 만약에 둘 다 똑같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당연히 보험되는 재료로 해야죠. 근데 레진이란 재료 자체가 물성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거는 물론 이런 말이 이제 붙이긴 그런데 싸고 좋은 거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GI란 재료 자체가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레진이랑 비교를 했을 때 레진이 훨씬 더 안정성이 뛰어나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요즘은 조금 많이 환자분들이 dental IQ가 많이 높아지셔서 그런 경우가 드문데 예전에는 그런 경우가 있기는 했었어요. 레진 치료로 부분적으로 충치 치료만 하면 되는 거를 금은 굉장히 얇게 치아를 삭제를 해도 보철물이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막 금으로 그냥 inlay를 해버리는, 흔히들 이제 치과 의사들끼리는 사시미 inlay라고 하는데 그만큼 얇게 이제는 금으로 이제는 치료를 하는 경우가 예전에는 간혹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좀 안타깝죠. 치아의 자체에 안 좋다라고는 말을 못해요. 왜냐하면 어찌됐든 충치 치료를 레진으로 하느냐 아니면 얇더라도 금으로 하느냐 차이인데, 굳이 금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데 레진 치료를 충분히 마무리가 될 수 있는데 좀 과하게 금으로 이제 치료를 한 경우가 좀 많이 있었죠, 예전에는. 왜냐면 치료비 자체가 워낙 차이가 크니까. 근데 또 이제 어르신들은 금이 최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재료의 선택, 세라믹이냐 금이냐 이런 재료의 선택은 철저하게 환자분들의 기호에 따라갈 수가 있어요. 특별히 꼭 금을 사용해야 되는 케이스가 있고 금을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케이스가 있지만 그것만 피한다라고 하면은 저희도 그래서 항상 다른 치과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환자분한테 치아색 나는 걸로 해드릴까요? 금으로 해드릴까요? 항상 물어봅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근데 굳이 금으로 하지 않아도 될 아주 작은 충치를 금 인레이로, 그것도 치료 비용을 받겠다고 금 인레이로 하는 경우는 치과의사로서는 조금 지양해야 되는 그런 치료라고 저는 생각을 하죠. 치아가 시린 경우는 충치 때문에 시릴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치경부 마모증이라고 하는 기준 자체가 명확하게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치과에서는 얘를 수복을 해야 된다고 그러고 어떤 치과에서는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해요. 그거에 대한 기준 자체가 치과 의사들마다 좀 다릅니다.